어, 뭐야?
오! 저 빨리 구출해줘, 빨리 구출! 가자, 출동! 어, 와서 가지고 와! 와서 가지고 와! 어. 오, 다행이야. 오, <laughs> 로이 괜찮아. 어. <coughs> 오, 뭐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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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<laughs> 로나, 빨리 어서 가지고 와. 가지고 와. 가지고 와. <laughs> 어서 가지고 와. 와, 잘했어, 잘했어. 로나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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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. 어, 뭐야, 빨리 어서 와.
수많은 풍선들 중에서
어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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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로나, 얘는 소방차. 이거, 이거 소방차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뭐야. 아, 아. 로나, 빨리 어서 가지고 와. 가지고 와, 빨리 가지고 와. <laughs> 어, 아, 고생했어, 고생했어. 고생했어, 고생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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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 이제 안 한대. <laughs> 안 한대. 어.
아빠.
아, 아빠 가지고, 아빠가 가지고 그래. 그 아빠 먼저 내려간다. 출동! 어, 어, 알았어. 간다. 슈. 가져왔어. 잘했지? <laughs> 내일 너 하지, 하지 말래, 하지 말래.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, 가지고 나오니까 그렇지.